안녕하세요, 차사남입니다. 카니발풀체인지 출시일이 자꾸만 미뤄지고 있죠. 코로나19 여파로 한 달 한 달 늦더니 이제 7월 출시일로 결정됐습니다. 이것도 차후 지켜봐야겠지만 별 문제가 없으면 예정대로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카니발풀체인지 전후면 범퍼 실제 사진이 살짝 포착이 되었는데요. 예상도와 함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은 무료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전에 업로드했던 카니발풀체인지 이렇게 나오길 바란다처럼 개선점들을 찾아서 나오길 바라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고 다른 개선점들이 있으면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신형 카니발에서는 더 이상 돈이 들어가는 튜닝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차량 무게도 있는 만큼 4P 브레이크도 꼭 넣어주길 바랍니다. 위장막에서 보면 2P 브레이크만 보이는 것 같죠? 그래서 또 돈이 들어가야 하나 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꼭 개선점들을 잘 보완해서 출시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위장막 차량에서 어느정도 예상이 되었던 전후면 범퍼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예상도와 함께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나온 예상도가 지금 범퍼 사진과 아주 실물에 가까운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거의 90% 이상 일치하고 있습니다. 아차님의 예상도가 이번에도 적중할 것 같고요. 하단 쪽에 있는 공기 흡입구는 예상도에서 한 줄이었는데 실제 범퍼에서는 두 줄로 되어 있다는 점만 빼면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볼게요. 두 번째 사진에서는 예상도에서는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 흡입구 쪽이 더 커진 모습입니다. 아마도 트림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이 될 최근 스파이 샷을 통해서 만들어진 예상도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하단 범퍼에 있는 안개등이 삭제가 되면서 라이트 쪽으로 이식이 됐습니다. 또한 이 덕분에 범퍼 라인의 굴곡이 풍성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공격적인 모습으로 변했고요. 라이트 쪽이 얇아지면서 다이내믹해졌습니다. 확실히 심플한 인상을 주면서 공격적인 모습이었고요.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의 범퍼는 일체형으로 양쪽 끝에 상당히 높이 올라간 것이 보입니다. 예상도와 비교해도 별 차이가 없죠. 실제 범퍼의 모습도 양쪽으로 높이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조금의 차이점은 검정색으로 된 부분이 예상도에서는 내려갔지만 실제로는 전체적으로 감싸는 모습이었습니다. 테일램프가 하나로 연결된 모습을 보니까 정말 뒤태가 포르쉐 느낌도 나긴 하네요. 저만의 느낌인가요? 하단에 있는 후진등의 위치도 같았고요. 아직은 양산차가 아니고 테스트 차량인 만큼 또 어떤 부분이 변할지 차후 지켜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니발풀체인지 전후면 범퍼를 살펴봤습니다. 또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는 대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